이에 우리 공주시민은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대한민국 국회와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닌 윤석열을 당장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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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가지입니다. 이에 우리 공주 시민은 다음과 같이 강력하게 요구한다. 하나, 대한민국 국회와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닌 윤석열을 당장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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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한민국 사법기관은 내란 속의 윤석열과 내란에 직간접적으로 동조한 일당들을 내란죄로 당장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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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한민국 국회의원인 국민의힘당 의원들은 윤석열 일당에 대한 부역행위를 당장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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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일 공주시민 일동. 시민단체들, 시민들 모두가 시국선언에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공주 시민들도 이러한 윤석열의 만행을 더 이상 묵과하지 못하고 이러한 시국선언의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어, 순서를 잠깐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한 두 분 내지 세 분 정도의 이번 사태에 대한 어, 의견을 어, 듣고 그 이후 시국선언문을 낭독하고 마지막으로 여기 참석하신 기자분들의 어, 질문을 받는 것으로 오늘 기자회견, 시국선언 기자회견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한 두 분 정도의 발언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계엄이라고 하면 우리 국민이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어찌 자기 국민의 자국민에게 총칼을 겨눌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일이 다시 벌어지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분명 이것은 내란입니다. 이를 동조하는 정당 또한 공범입니다. 윤석열은 단 한시라도 빨리 직무정지를 시키고 탄핵해야 합니다. 집행으로 이들을 처벌하여 향후 후손들에게 또다시 이런 비극을 남겨줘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방금 발언하신 분은 공주시 농민회 이병호 사무국장이십니다. 예, 다음 발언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공주대학교 민주동문회 김창태 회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창태 회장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공주대학교 민주동문회 회장 김창태라고 합니다. 아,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국가 부채가 오천팔백 조를 넘어섰습니다. 한국은행에 의하면 연말에는 육천 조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지디피가 이천삼사백 조 되는데요.
예, 어, 방금 말씀하신 분은 공주대학교 민주동문회 김창태 회장님이셨습니다. 어, 다음 발언하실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도 걱정들 참 많으셨죠. 네, 저는 이번에 세 번째 뵙습니다. 예, 칠십구 년 때만 하더라도 제가 막는 입장이었습니다. 정치교사로. 어, 근데 참, 그, 막는 입장이었지만 시국이 참 분노 같은 감정이 있었는데, 이번은 발의로 되고 나서 참 안도를 했죠. 그러고 나서 그날 새벽에 이제 서울 올라갈 참이었는데, 에, 가결되는 것 보고 이제 지금 이 순간에 이르렀는데요. 에, 여러분들이 안 듣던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참 이상도 하죠. 국회에 투입된 병력보다 선관위에 투입된 병력이 더 많.
경험, 경험했습니다. 독재와 식민지 독재가, 군사독재가 폭력 통치였던 게 틀림이 없습니다. 전두환 시절에 저도 두 번 구속되고 삼 년 교도소를 살았습니다. 지금 또 군사독재가 폭력 통치가 시작된다면 저도 또 교도소에 가야 될지도 모르지만 또 수많은 젊은 세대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수 없지 않나 하는 생각에 정말 여러 찹찹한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여기 모이신 많은 선각자적인 공주시민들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더 이상 폭력이 아닌 정치, 민주주의를 통해서 투표를 통해서 정치하는, 정치하는 그런 민주정치를 위해서 폭력 통치를 기도하고 군사독재를 기도하고 독재를 기도하는 그러한 세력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단죄하고 두 번 다시 이런 군사독재를, 독재를 기도하는 세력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공주시민들 모인 것으로 압니다. 이 자리에.